홍해는 아프리카와 아라비아 반도 사이에 위치한 그런 바다입니다. 수심이 무려 2213m나 되는 대단한 그런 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해가 이스라엘 앞에서 갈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찬송이 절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찬송이 절로 나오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구원을 체험한 이스라엘, 원수를 멸하는 하나님을 체험한 이스라엘, 이들의 체험은 참 말로 표현할 수, 필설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에 감사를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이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첫 번째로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1절에 보니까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이때는 언제입니까? 홍해가 갈라졌어. 2000m가 넘는 물벽이 쫙 양쪽에 서 있고 그 사이로 백성들과 어른과 노약자들이 함께 건너가는 그 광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뭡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서 햇살이 탁 돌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절로 우리에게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높다고 하는 것은 영광스럽다는 뜻이에요. 장엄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 여기 보세요. 홍해가 갈라져서 2000m 물벽 사이를 건너도 감사 감격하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앞으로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시고 이 세상 나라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휴거시켜서 공중에서 혼인 예식을 참여하고 우리가 손으로 짓지 않는 그 집, 새 예루살렘에 우리가 들어갈 때, 그때 여러분의 입에서는 입술마다 찬송이 터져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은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다. 두 번째는 뭐냐? 말과 그 탄 자를 던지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1절에 보니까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다. 하나님께서 마귀 세력을 심판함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철저하게 심판한다는 거예요. 이 말과 그 탄 자는 누구예요? 애굽 군사들이 말을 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사로잡아 가지고 애굽으로 끌고 가려고, 애굽으로 데리고 가려고 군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들을 바다에 던졌다 그랬어요. 여러분, 애굽 군대가 아무리 훈련이 잘 되어 있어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접근 못해요. 여러분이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되어 있으면 하나님은 흑암을 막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방비 상태로 있으니까 흑암이 와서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하고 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대신해서 싸우시는 분이에요. 애굽군을 하나님께서 홍해에 그래서 수장을 시켜버린 것입니다. 그걸 가리켜서 오늘 본문에 표현하기를 던지셨다. 던지셨다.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의지하시면 여러분의 원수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바다에 던지고 불에 던지고 멸망의 구렁텅이에 던지고 수렁에 빠뜨리고, 할렐루야. 육신적으로 일하면 봉급을 받듯이 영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고 기도하면 하늘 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오고 응답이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균형을 맞추어야 돼요. 육신적으로 일한다고 영적인 일을 다 열중쉬하고 올스톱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균형. 모양이 이상해져요.
그러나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같이 가야 돼요. 우리는 육신적인 것만 가지고는 못 살아요. 영적인 것과 두 날개를 이루어서 비상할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주신 말씀은 뭡니까? 정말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한 거예요. 구원을 찬양했어요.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승리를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승리. 여러분, 뭐의 승리입니까? 흑암과 어두움의 승리입니다. 대단한 축복인 것입니다. 홍해에서 이스라엘이 겪은 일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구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빠져나온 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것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오는 애굽군과 그 말들이, 병거들이 홍해에 수장된 것을 뭐냐? 구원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으면 흑암은 다 무너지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두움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계시록 7장 10절에 보니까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원하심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 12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계시지 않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주와 함께 살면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주를 따라가면 주님은 나를 정말 축복하시고 내게 은혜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오늘 육신의 삶과 영적인 삶의 균형을 이루어서 두 독수리 날개를 달아가지고 우리 모두 이 세상을 비상하고, 할렐루야, 꼭 기억을 하세요. 정말 기억을 하세요. 내가 육신적으로 하루를 일하면 영적으로 두세 시간만 투자하면, 뭐 두세 시간, 한 시간이라도 투자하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오전 예배, 오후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 새벽 예배 다 이번 한 주간 회복해서 승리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